안녕하세요. 오늘은 99%가 모르는 수능 수학 공식 이항분포 공식 첫 번째 시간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공식은 어떻게 되죠? 확률 변수 x가 있는데 이항분포 NP를 따른대요. BNP를 따른다 했을 때 AX의 평균은 AP 더하기 Q의 n승이 된다는 게 공식이 되겠죠. 증명을 한번 해볼까요? X가 이제 이항분포 BNP를 따르면 AX의 확률 질량함수는 어떻게 되죠? 요놈의 X가 I번 일어날 확률이 NCI, PI, QNI가 되니까 요놈의 평균은 AI에다가 요 확률을 곱한 다음에 시그마로 돌리면 되겠죠. I가 0부터 N까지. 그러면 AI랑 PI랑 묶어가지고 API라고 쓰겠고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항 정리에 의해서 AP 더하기 Q의 N승 전개식이 정확히 이거랑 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 평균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실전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주머니 속에 1, 1, 2, 2, 3이 하나씩 적혀 있는 5장의 카드가 있는데 주머니에서 3장의 카드를 꺼내는 시행을 100번 반복한대요. 매 실행 때마다 전번 시행에서 꺼낸 카드는 다시 집어넣고 시작한대요. 그러니까 이제 3장에 꺼내는 확률이 항상 안 변해야 되니까 복원을 해야지 확률이 안 변하겠죠. 3장의 카드에 적힌 숫자 합이 짝수인 횟수를 large X라고 했을 때 그때 상금을 6의 X1을 준다 했을 때 상금의 기대값을 구하라겠죠. M의 n승원이다. M을 가능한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M에 대해서 자연수 N값을 구하라겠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꺼낸 세 장의 합이 짝수가 되려면 짝짝짝을 꺼내거나 홀을 짝을 꺼내면 되는데 짝짝짝은 불가능하죠. 왜냐하면 짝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짝짝짝은 불가능했고, 그럼 홀수 두 개 짝수 하나 뽑아야 되는데 뽑는 총 가지수는 5C 3분의 2, 5개 카드가 있으니까 5C 3분의 짝수 한 개 뽑아야 되니까 2C1이 되겠고 홀수를 두 개 뽑아야 되니까 3C2가 되겠죠. 계산하면 5분의 3이 되겠고 한 번당 뽑을 확률이 5분의 3이 되겠죠. 5분의 3이 되는데 그러면 합이 짝수가 되는 횟수는 어떻게 되죠? 횟수는 이항분포를 따르겠죠. 한 번당 5분의 3인데 그 짓을 총 100번 했죠. 그래서 이게 따르겠고 x의 평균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6x의 평균 구하라겠죠. 그러면은 아까 공식이 AP 더하기 QN승 이게 공식이라는 거 아까 증명했었죠. 그래서 A가 6이 되겠고 6, P가 5분의 3 나오겠고 Q는 1 빼기 P가 되니까 5분의 2가 되겠죠. 5분의 18 더하기 2는 5분의 20이니까 4의 100승이 되겠죠. 4의 100승은 2의 200승이 되겠고 따라서 이게 M의 n승이고 M을 최대한 줄이라겠으니까 M이 꼭 2일 필요는 없고 4의 100승이라고 써도 되는데 M을 최소한 줄이라겠으니까 M은 2가 되겠고 N은 200이 답이 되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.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여러분 99%가 모르는 수능 수학 공식을 정복함으로써 여러분의 수능에서 많은 어드밴티지를 얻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.